안녕하십니까. 키친 디렉터 민쿡입니다.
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의 주제는 뭡니까?
네, 오늘의 주제는 직원 채용 시 반드시 체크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직원은 그 식당 직원이죠. 우리가 식당을 하니까요.
그럼요.
네, 식당 직원 채용 시 반드시 체크해야 될 거.
네. 네.
어,
체크하기 전에 직원이 면접 보러 왔으면 좋겠어요.
아, 좋은 말입니다.
네, 이거 되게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부분인데요. 어디에다가 사람을 구합니까? 이거 되게 많이 물어보시죠?
음, 그렇죠. 저한테 지금 이게 직원 채용 시 반드시 체크해야 할 것이라고 물어봤더니요.
네.
말했더니 어떤 업주분이 뭘 체크하냐고. <laughs> 그냥 뽑으면 되지.
<laughs>
뭘 체크하냐고. 오면 고맙지.
그러니까 이게 좀 문제예요. 사람 구하기 진짜 어려워요.
어, 문제. 어. 음. 면접을 구하러 오면 막 모셔. 일쪽을 앉으시라고.
음, 그러니까 전 면접 당했어요, 하물며.
어. 우린 요즘에 면접 보잖아요.
네.
차비 줘요.
아, 차비도 줘?
네, 좀 멀리 온, 그, 무조건 버스를 타고 온 집들은 그냥 차비 주라고 그랬어요.
야, 음.
어.
아, 네.
아니, 전화가 백 번 오면요. 어, 채용되는 거는 영 점 오 명이에요.
아, 영 점 오 명, 일 명도 아니고 영.
<laughs> 어, 백 명이 전화가 오면, 어, 한 열 명이 면접 보러 오고, 그중에 이상한 사람이 다섯 명, 다섯 명 채용했는데 안 나온 사람이 <laughs> 두 명, 그다음에 결국에 채용해서 한 달 넘어간 사람이 영 점 오 명.
네. 네. 음. <laughs>
그래요. 어, 어.
어, 영 점 오 명.
그래서 면접을 많이 봐야 되는데, 자, 그 면접 보는 것도 되게 피곤해요.
네. 네. 그렇죠.
방학 때 이제 면접, 방학이 되면 이제 알바들이 이제 면접 보러 많이 오는데, 그 면접을 보는데 내내 똑같은 말을 또 물어봐야 되고, 또 되게 잘할 것 같은데 뽑으면 또 안 오거든요.
음. 네네. 음. 음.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쨌든 그래도 사람은 가려서 뽑아야 돼요.
네네.
그 사람을 가려 뽑지 않으면 이런 악순환이 또 빠지는 거죠. 사람을 또 면접 또 보고 또 안 나오면 또 보고 계속 이렇게 돼야 되니까, 일단 사람이 좀 물론 면접 본다고 다 그 사람들이 채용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걸러 걸음망이 돼야 되는 건 사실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네. 네네.
일단 면접을 보러 왔을 때 저희 같은 경우에 뭘 잘 안 물어봐요.
네네.
저희는 면접지를 그냥 줘버리니까.
음.
예.
면접지를. 네.
면접을 볼 때 시간을 딱 정해요.
네.
왜냐면 면, 매장에는 점장이 면접을 보기 때문에 면접 시간을 정하지 않으면 막 바빠 죽겠는데 와가지고 면접 보러 왔대.
네. 음, 음, 음.
손님 웨이팅 걸려 있는데.
아, 그렇지.
<laughs> 그 개념이 없는 거예요.
음.
이런 서빙 일이라든가 주방 일을 처음 하는 사람들은 개념이 없으니까 자기가 점심 먹고 오는 거야.
네. 음.
점심 열두 시 반에 먹고 한 시쯤 되면 오는 거야.
네.
그럼 우리 웨이팅 걸려 손님 바빠 죽겠는데 면접 어떻게 봐요?
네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면접 시간을 딱 정해줘요. 제일 한가한 시간으로.
음.
근데 그 면접 시간을 정해주니까 면접을 잘 보러 안 와요. 분명히 면접 시간을 두 군데를 정해주고 오전과 오후를 나눠서 주거든요.
아, 음.
그 둘 중에 하나 오면 되는데 그것도 귀찮고 뭐 시간도 못 맞출 정도면 저는 쓰고 싶지 않다 이거죠. 같이 일을 하고 싶지 않다 이거죠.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럼 또 거기서 한번 걸러지잖아요. 그럼 면접을 보러 왔어요. 면접 시간이 늦잖아요. 전 면접 안 봐요. 또 정말 사람 없을 땐 보긴 봐요.
음.
<laughs> 오 분 늦으면 아 왜 이렇게 늦으셨냐고.
저 이 날 더운데 오시느라고 고생하셨다고.
어 고생했다 그러면서 물 한 잔 뭐 음료수 한 잔 주면서 면접을 보죠.
네네네. 네. <laughs> 네, 그렇죠.
근데 면접 보러 딱 왔을 때 이제 예를 들어서 저한테 배운 점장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기준이 쓰레빠를 신고 오거나 추리닝을 입고 오거나 안 씻고 오거나 우리를 면접 보거나, 그 다음에 이제 면접을 보고 난다, 그렇게 해서 면접을 보고 나면은 이제 사람이 어느 정도 걸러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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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쓰레빠. 네. 네.
면접을 보러 오면 일단 면접지를 주잖아요.
네네.
그 면접지를 작성 안 하려는 분들이 계세요.
네네.
그 인적사항이랑 다 있으니까 왜 이것까지 적어야 돼요?
근데 어,
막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인적사항이 어디 있어요?
뭐 가족, 형제 뭐 이런 거 쓰는 란이 있죠.
어, 아니 그거는 사실은 업주의 권리예요.
음.
그 종업원의 그런 가정 환경을 알아야, 알아야 되는 건 권리라고요.
네. 음.
그 예를 들어서 뭐 형하고 산다는데 뭐 문제가 돼요? 뭐 어머니 아버지하고 산다 그런 당연히 적어야죠.
음. 음, 음, 음. 네네.
그런 것도 적기 싫어하고 자기를 드러내기 싫어한다는 건 이 저희 매장 자체를 그냥 무시한다는 거예요.
음.
적기 싫으면 아니 그러면 안 적으셔도 돼요. 그리고 얘기해서 그냥 저는 그냥 안 받아요.
음.
그 뭐 면접 안 보면 되는 거니까. 근데 그래도 그
그러니 그러면 이제 그럼 구십칠 퍼센트 걸러졌네요.
구십팔 퍼센트 거의 걸러질 거야.
<laughs> 구십팔 퍼센트.
그 뭐, 음,
지금 뭐 처음에 전화했을 때부터 해가지고 복장까지 해서 지금 구십팔 퍼센트 지금 걸러졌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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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해서, 어, 거의 걸러져 가지고 걸러지면 이제 그 채용된 사람들이 이제 뭐 일을 하, 일을 하는데 그 면접 보는 과정에서 이렇게 면접지를, 어, 적는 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면접지. 네. 네. 네네. 네. 네네.
거기서 벌써 거의 다 걸러지기 때문에 사람이 이제 올바른, 나하고 같이 일하기 올바른 사람인가, 나하고 맞는가가 거기서 결정이 되니까 면접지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식당성공회 카페 들어오시면 그 면접지가 이제 있어요.
음. 네네. 네. 네.
그걸 다운받으셔가지고 그걸 쓰, 써, 써보시면 그 효과가 굉장히 좋은 걸 아실 거예요.
네. 뭐 확실히 좋더라고요. 왜냐면은 예전에는 뭐 면접 보러 왔어요. 그럼 이름 적고 옆에 전화번호 딱 하나 적고 끝.
음, 음.
기, 기억도 안 나요. 걔가 누군지.
네네.
근데 이제 면접지를 해놓으면 뭐 자세하게 적혀 있으니까 아, 걔가 얘구나 이렇게 오게 되죠.
네네. 음. 네네.
느낌이.
그 다음에 이제 면접지를 당연히 저는 뭐 면접지 무조건 받으니까 직원이든 아르바이트든.
네. 네.
그리고 거기에 사실은 이제 기본적인 시급, 올해 그 기본 시급에 대해서 명시가 돼 있고요.
네.
그다음에 기본적인 근로계약에 대한 그런 거를 고지한 거에 대해서 이제 내용을 쓰고 사인을 받아요. 그 친구한테.
네. 네.
이 이력서에 대해서는 사-, 거짓이 없다 이렇게 사인을 받죠.
음. 음.
그다음에 또 이제 이력서를 또 가져오신 분들은 이력서를 보는데 뭐, 뭐 온라인 이력서도 있지만 이 온라인 이력서든 그냥 이력서든 성의 있게 썼는지를 좀 봐야 돼요.
네. 네.
대충대충 쓴 사람은 사실은 그 사람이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저는. 뭐 제가 업주라서 그런지 모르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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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아까 말씀드린 복장, 용모 단정, 면접 태도.
네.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이제 희망급여를 항상 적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네. 네.
이 희망급여를 적으라고 하는 이유가 그 갭을 좀 보는 거예요.
갭을 네네.
예, 그래서 제, 내가 지불해야 될 급여와 그 사람이 받고 싶은 희망급여가 갭이 크면 계약 자체가 이루어지질 않아요.
네. 네. 음.
계약이 이루어진다 해도 또 안 나와요.
음.
그래서 만약에 딱 적으라고 그랬는데 그냥, 어, 갭이 너무 크면 물어봐요.
음.
우리는 이렇게 공고가 나갔는데 왜 이렇게 높이 적-, 적으셨어요? 물으면은 아, 저는 이 정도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거기서 뭐 얘기가 끝나는 거고, 뭐 자기가 뭐 그냥, 그냥 적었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사실 그거는 꼭 적어야 된다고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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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람의 의도를 좀 알아야 되니까.
음. 음. 일단은 뭐, 뭐 사장님 면접 보는 걸 보면 일단은 사, 그 사람의 됨됨이를 먼저 보는 거네요. 일- 저희하고 같이 일할 때 어떤 사람 됨됨이가 제일 중요한데 그 시작부터 그 사람의 됨됨이를 꼼꼼히 따질 수 있는 팁인 거죠.
네네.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구십팔 퍼센트까지는 걸르시고 <laughs> 나머지 이 퍼센트에서 이제 선택을 하신 거네요.
그렇죠. 네.
네.
자, 오늘 직원 채용할 때 반드시 체크해야 될 부분들 말씀드렸는데요.
입니다.
써니 언니가 아까 이야기한 대로, 어, 면접을 보기 전에 사람이 면접 보러도 안 오니까 이런 기준들이 사실은 어쩌면 어, 무용지물일 거라는 생각이 하지만 그래도 이런 기준을 가지고 자꾸 사람을 뽑고 해야 업주하고 맞는 사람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네네.
안 그러고 만약에 급하다고 아무나 쓰게 되면 사고들이 많이 나요. 보면.
음.
뭐 지금은 그렇게 뭐 금고에 손대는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거의 다 카드고 하기 때문에.
음. 네네.
근데 이제 그렇게 들어온 사람들이 사람이 모이거나 그랬을 때 큰 나쁜 그런 요인을 만들기 때문에 또 그렇게 질 안 좋은 사람들이 들어오면 매장 전체에 물을 또 흐려놔요.
네. 음.
그런 걸 생각했을 때 어, 업주하고 맞는 사람을 뽑는 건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 저희도 뭐, 뭐 실장급인 친구가 이렇게 면접 보긴 하는데 같이 일할 사람들과 같이 면접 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요?
네, 네, 네. 그렇죠. 같이 저희는 이제 시장 점장님이 면접을 보는데 면접 보는 법을 또 가르쳐 줘야 돼요.
네네. 음.
그냥 보면은 월급만 맞춰 책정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이런 기본적인 그런 것들을 좀 체크하면 굳이 면접을 뭐 되게 스킬 있게 보는 게 아니니까 사람도 없는 상황에서 뭐 그렇게 까다롭게 고를 수 있는 저희들 여건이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기본적인 것만 보되 좀 명확히 봐야죠.
음.
그 기준에 넘어가지, 넘어가면 그냥 뽑지 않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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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 사람 구하기 힘드니까 이게 더 그런 것 같아요.
외식업도 워낙 많이 생기기도 하고요.
음.
또 일을 안 해도 돈이 나오잖아요. 일을 안 해도 돈이 나오니까 굳이 뭐 목매서 일할 필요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종업원들이 선택의 폭이 넓어진 거죠. 어디든 식당을 갈 수 있으니까.
음. 음. 그렇죠.
또 대우도 또 좀 더 편안한 데를 찾고 있으니까 예전에 뭐 한 달에 두 번, 세 번 쉴 때하고는 완전히 상황이 다르죠.
음, 음, 음. 그렇죠. 음.
어.
그러니까 이게
퇴직금이 나오면 퇴직금 가지고 몇 달 살아요, 또 그 사람들이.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느슨한 거죠. 그래서 고용보험료까지 나오니까.
음, 참 우리는 지- 직원 채용하면서부터도 이렇게 머리가 아픈데 준비할 것도 채용해도 준비할 게 많잖아요.
그렇죠.
퇴직금이며 뭐 고용보험이며.
네네.
자꾸 우울한 이야기 하지 말고 그래도 재미있게 구십팔 퍼센트 이제 걸러가면서 잘 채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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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